오에스이엔는 박판석 기자, 음주운전 후 교통사고를 일으켜 두 명을 사망하게 한 황민의 경찰 소환 계획은 아직 구체적으로 결정되지 않았다. 구리경찰서 교통조사계 관계자는 이십팔 일 오후 오에스이엔에 황민이 부상을 당했지만 입원 치료를 받고 있는 여부는 확인해 줄 수 없다며 조사는 무조건 할 계획이지만 언제 조사할지 구체적인 소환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다. 배우 박해미의 남편으로 알려져 있는 황민은 지난 이십칠 일 경기 구리시 강변북로에서 교통사고를 냈다. 그가 운전하던 승용차가 갓길에 서있던 화물차 이 대를 들이받은 것. 이 사고로 동승자 두 명이 숨졌으며 황민과 다른 동승자 두 명 그리고 화물차 운전자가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다. 사고 당시 황민의 혈중알코올 농도는 영 점 일영사 퍼센트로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수준이었다. 사고로 숨진 두 명은 박해미가 운영하는 해미 뮤지컬 컴퍼니 소속 단원들인 것으로 알려졌다. 이로 인해 박해미는 뮤지컬 오 캐롤 프레스콜에 불참했으며 이날 예정되어 있는 뮤지컬 키스 앤 메이크업 공연 역시 취소됐다. 슬래시 피피에스 이영일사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여는 대괄호 사진, 좋은 아침, 방송화면 캡처, copyright 저작권 오에스이엔 무 반전제 및 재배포 금지, 오에스이엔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, 가장 많이 본 콘텐츠.